최고의 충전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삼성 정품 C타입 초고속 갤럭시 충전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45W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고 안전하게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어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고속 충전, 유선, Type-C PD, USB PD 3.0, Adaptive Fast Charging 기능이 탑재되어 다양한 기기에 최적화된 충전이 가능하며 GaN 기술로 발열이 적고 효율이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은 인식이 빠르고 연결이 안정적이며 소음이 없고 수명이 오래가는 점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과출력 보호 기능이 있어 안전성을 높였으며 세련된 블랙 색상과 함께 케이블과 젠더가 포함되어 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매 후에는 빠른 충전 속도와 안정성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며 소음이 없고 고정이 잘 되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폰 충전의 새로운 표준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